안녕하세요. 신선채널입니다. 밖에 비가 많이 오는군요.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. 빗길 조심하시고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비가 와서 지금 운동을 나가야 되는데 지금 갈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. 아이고, 청국장 맛나게 생겼네. 아, 저 운동 갔다 온 사이에 와이프가 또 이렇게 시골 밥상이라고 가지고 밥을 차려놨구만요. 여러분은 식사하시고 출근하시는지 모르겠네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, 청국장 맛있네.
아, 내가 끓였는데도 맛있네.
아, 멀리까지 운동 왔네. 아.
아, 오늘 사진을 찍는데 백로가 딱 앉아있다가
음.
또 내 쪽으로 똥을 딱 싸면서 싹 하고 날아가더라고.
<laughs> 어떻게?
아니, 아무래도 복권 사야 하는 거야, 복권.
아유, 그러게.
네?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제가 화면 한번 보고 복권 사십시오, 복권.
대박 맞았어.
제대로, 원래 옛날에 뭐 똥 보면 막 돈이 있다고 그러는데, 제 영상 한번 보시고 복권 하나 사십시오. 딱 우리 집에, 저희 집 앞에 백로가 딱 한 마리 와요. 한 마리 오는데, 난 지금까지 제가 똥 싸는 걸 못 봤는데, 오늘 제대로 한번 촬영을 해버렸습니다. 밥 먹는데 또 막, 그러네.
<laughs>
이거 뭔 팥이라고 그러지? 팥이?
이게 검정 콩하고
응.
그걸 빨간 그거 팥죽 끓여 먹을 때 팥하고
응.
강낭콩하고 세 가지예요.
아, 많이, 진짜, 그러니까, 팥이 한 가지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.
예. 근데 언니가 빨간 강낭콩 갖다 줘가지고 그놈을 한번 해봤어.
응? 아, 전전이가?
네.
음. 아유, 새해 고맙습니다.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.
<laughs> 근데 난 콩을 별로 안 먹었는데 이제 맛있네. 나이가 좀 먹었나 봐. 큰일 났네. 난 벌써 배부르네.
야, 밥을 양에 맞춰서 갖고 와야지.
그러게.
아유, 오늘 자네가 밥원이라고 운동을 못 했구만.
<laughs>
아유, 오늘
이제 꽃 심어야 돼, 밥 먹고.
갖고, 아, 또, 오늘 비가 왔는데도 꽃이, 그냥 물방울을 맺히면서 꽃이 그 영상에 담았어.
아. 응.
그냥.
음.
기가 막혀, 기가 막혀.
아우, 어제 물을 좀 줬어야 되는데.
응?
어제 물을 좀 줬어야 되는데.
뭐 준비하느라고 할 것이 있어서 안 했더니 오늘 비 와갖고 잘 됐네.
비가 많이 안 오는데
응, 그래도
꽃이 안 주고 할레나가
어,
할레나 가짜 연기입니다.
가, 응, 가짜 약간.
그 꽃이 봉우리 하나 탁, 그 꽃은 봉우리 하나씩 이렇게 갖고 나오거든요. 그 꽃에 물방울을 맺히고
호박이 없어서 오이를 넣었더니 오이도 괜찮네.
아유, 아, 이런 얼음을 빼갖고 오니까 사각사각하니 맛있네.
잘 어울린다.
아, 밥 너무 빨리 먹나? 아, 맛있으니까. 밥 좋아하나.
그게 밥을 좀 천천히 먹어야 정상인데. 내가 천천히 먹도록 노력을 해봐야지.
아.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감사합니다.
아유, 맛있다.